One. Attack commences. Capture objective A.
파라 파라 소리 나온다. 아, 뒤에 있다. 아, 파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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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시메트라랑
응?
파랑 어디?
파라가 왜 끌려?
어, 어딨어? 파라 짤.
들어가자.
헐.
잠깐만. 잠깐만. 살았다.
야, 나 힐 좀. 와, 여기에서 살았다.
풀린다. 아, 뭐야, 뭐야, 뭐야.
미안, 나 깨졌어.
아, 치료맥이 있었는데.
아, 젠장.
아, 근데 파라는 못 살았다.
아, 겐, 아니, 맥크리 피 반피야.
순간이동기, 순간이동기.
야, 메르시 개피. 메르시 잘랐다.
맥크리 개피 안에 있는 거 반피야. 나이스 컷.
Get healed. All systems checked out. I'm claiming
좋았어. 좋았어. 뭐야,
잡고 이거 궁 채우자.
Objective A captured. Maybe I will commence attack on objective B.
바로 들어가자. 호그 없다.
지금 뺏겼어.
자리야 궁 있나? 메르시.
아, 우리 뚜벅이도.
어, 여기 애들 많어.
오.
아,
거점 먹자, 거점 먹자.
Triple kill.
아, 지렸다.
뭐야?
입구에 두 마리 있는 거 봐. 잔인해.
지렸다.
Complete.
야, 우리 역대급으로 하나무라 이렇게 빨리 먹긴 처음이다.
Score Two to zero.
진짜.
Switching sides.
야, 메르시는 근데 누가 잡았어?
내가.
뭐야, 뭐야. 너 뭐였는데?
맥크리.
Prepare your defenses.
아니, 아나를 베고 나왔는데 메르시가 사라졌어.
Select your hero.
아나를 뱄어. 그 다음 분명 옆에 있던 메르시 봤거든? 베고 돌았는데 사라졌어. 근데 killcam을 보니까 죽어있더라고.
뭐야 이거 디바가. 언니 거가 좀 심각하게 안 오르더라. 아무리 이겨도.
근데 내가 그때 얘기했다시피 진짜 디바 있으려면 라인 있어야 돼. 라인처럼 좀 약간 받쳐줘.
디바 그 자체 수동이.
잠깐만, 나 라인, 라인 할까? 지금 이렇게 하면 입구 못 먹잖아.
그런가?
뭔데 벌써 치명상이야?
Attackers incoming in thirty seconds.
설마 위도우 나오진 않겠지? 저 위도우 메이커?
아내 눈! <laughs>
잠깐만, 형, 디바 있잖아.
원딜.
나도 여기서 봐야지.
부담 가득 안고 하세요. 부담을 가득 안고.
뒤에서 한번 해볼까?
Five, four, three, two, one.
형, 나 이거 방벽 좀 씌워줘, 빨리. 어그로 좀 끌어봐, 어그로 좀 방벽.
Attackers incoming.
막지하려고?
Defend objective A.
트레 들어왔다.
야!
트레 들어왔다. 나 말했다. 트레 들어왔다.
야, 어디?
뒤에 디바가 봐주면 돼, 이제부터.
선비님 있는데. 아, 거점으로 들어왔다.
뺐, 다시 뺐다. 윈스턴 개피?
아무리 들어도 우리 성우 그 또 들어왔다.
나 궁, 나, 나 궁, 궁일, 궁.
트레이서.
응? 이 층으로 갔나 봐. 그래. 그래, 이 층이다. 왼쪽 이 층. 어, 거점.
아,
야, 왜 말을 안 해?
아, 나 한탄창에 죽었어.
여기 있나?
아, 뭐야.
거점에 윈스턴이요.
야, 일 초만 빨리 죽일 걸.
나 물려서 죽었어요.
아, 지랄. 난 이런 식으로 나오냐. 아.
맥크리는 컷.
그래도 엄청 빨리 밀리겠는데?
맞아, 나도 못 당했어.
아니,
뭐야, 우리 다 죽었어?
넹. 우리 더 시간이.
우리 좀 빨리. 아니야, 우리가 더 남았.
아니, 저기, 어.
저희 칠 분 나오겠다.
아!
아, 밑에.
야, 형, 형, 바스티온 개오바야. 트레이서야. 차라리 오리 사면 모를까. 아니, 토르비욘? 토르비욘. 막았어?
어, 뭐야, 뭐야, 뭐야.
넘었어? 아, 뭐야?
왜 이렇게 아파?
석양!
아, 완전 개핀데.
뭐야? 아, 궁 잘못 들어갔어. 진짜 미안.
나 힐 좀.
잠깐.
저 힐 좀 주세요. 감사합니다. 또 물렸다.
희한한데, 저거. 아, 왜 자꾸 내 다리를 무는 거야, 모기야. 아, 미쳤는데, 모기? 아, 지금 게임에 집중이 안 돼. 모기가 날 자꾸 물어. 이 층 다시 올라갈게. 아이, 잠깐만요.
야, 오른쪽, 오른.
뭐야, 이거.
야, 야, 진짜 개피다.
역행 썼어.
얘네 다 짤.
아, 진짜.
야, 나 이 층에 힐 좀.
내가 깨웠다.
잠깐, 잠깐, 잠깐. 안 보여, 안 보여. 내려와, 내려와.
얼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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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굴 한 번 보여주세요.
헐.
모기가 존나 내 그냥 날아다니고. 형, 포기부터.
댓글이 좀 쏘는데?
진짜 우리도 바스티, 에이백 바스티.
제압, 제압.
맥클 오른쪽.
뭐야, 이거.
정면에.
메르시 개피였는데?
와, 우와, 쏠
헐. 뭐가 이렇게 아프지? 뒤에 트레? 내려갔다.
아!
아이고.
까비.
그래, 잘 붙었다. 어, 부조화 너무 아파.
야, 뒤에, 야, 트레이서, 트레이서 돈다.
막았다.
메르시 간다.
나 죽었어요.
아, 트레이서.
트레이서.
네.
우리 healer care 좀.
아.
젠야타 개피.
트레이서 왜 이렇게 무슨 쟤.
우리 healer 없어. 비벼야 돼요.
Nice nice.
나 heal 좀.
나가 나가야 돼 나가야 돼.
Heal이 없구나.
트레이서 투표 갔다. 어.
오.
야, 왼쪽. 오, 눕혔다.
잠깐만.
나이스. 야, 메르시.
잡지 말지.
정은비. 내가 터뜨렸어. 괴롭혀, 얘 빨리 괴롭혀. 메르시랑 같이 있다. 메르시.
개피야, heal 좀. 아이고.
아.
같이 받았는데.
이봐.
그냥 올라와.
디바 잡았어, 벌써?
아니, 나 못 들어, 못 올라갔어요.
응? 응, 어.
펄스 펄스 조심. Nice. 게임에서 자꾸 맥크리가.
뭐가?
<laughs> 뭐지? 아, 졸라 귀여워.
고통스럽게 한다.
층.
야, 나 뭐해?
야, 나 자꾸 모기가 나 게임 방해하는데 어떡할까.
디바 일로 온다. 보여요?
아씨 제발 모기가 나 좀 건들지 말아줘. 맥크리 맥크리. 라인 돌진한다 이거 이번 거에.
또 돌진해. 그럼 내가 재울게.
아니
나 heal 좀요. 어? 어, 뒤에 왼쪽, 왼쪽.
아, 오빠 날 버리고 가면 어떡해요? 뭐야, 이거.
헐.
나 죽었어.
아니 얘네 미쳤나? 왜 아나한테 가냐 얘네.
어, 죽을 뻔.
응.
야, 우리 먹혀, 먹혀, 먹혀.
젠야타 잘랐어. 이 층에 맥크리?
이 층 맥크리 개피야. 이 층 맥크리, 야, 이 층 맥크리 진짜 개피야. 그냥 올라가봐, 올라가봐. 아, 뭐야.
맞네.
오른쪽 디바.
sixty seconds remaining.
일로 온다. 일로 다 온다.
삼 층 먹고 있어봐. 잠깐만. 오 막았어.
나이스.
야, 라인 개피야. Nice.
thirty seconds remaining.
바람.
얘기했는데?
잠깐, 잠깐, 나 장전, 장전, 장전.
잠깐만, 맥크리.
맥크리 잘랐어. 메르시, 메르시.
안돼.
아, 아.
잠깐만.
이 층에 솔.
내, 내 거, 내, 내 뒤로, 내 뒤로.
아, 나 좀.
어, 막았는데?
야, 너 누웠어.
미안, 나 점프했다. 내가 떠서 그래, 중간에.
그럴 수 있지.
근데 목표.
정면, 정면. 정면 석양. 내가 막았어.
밑에 메르시, 메르시 아니다.
메르시 잘랐어.
와.
와.
좋아, 좋아, 좋아. 너무 좋아.
Final score. Two to one.
아, 라인 잘 맞았다.
Victory.
따란.
그 전까지 다 소리가 녹음이 안 됐다니.
Play of the match.
아, 저 셀카 너무 예쁘다, 근데. 와.
용검으로 써오네.
와우.
어? All kill 떴네?
전원.
야.